자, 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자, 오늘 하하 아빠가 준비한 장난감은 헬로카봇 신상품이죠. 킹다이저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아머포스 하하 아빠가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살펴봤는데, 자, 킹다이저 같은 경우는 하하 아빠가 1년 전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자, 헬로카봇에서 동생으로 킹다이저라는 기체가 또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자, 킹다이저는 총 3가지 변형이 가능한데요. 우선 첫 번째로 로봇 모드, 코끼리 모드, 드래곤 모드까지. 자, 킹다이저와 마찬가지로 자동차 모드로는 변형이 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하하 아빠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참, 아머포스와 합체하게 되면은 아머다이저로 바뀐다고 합니다. 우와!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외쳐볼까요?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 자, 킹다이저 구성품 간단하게 들어있죠? 자, 우선 사용 설명서부터 살펴보자면은, 자, 다음은 부속품으로 들어있는 날개 부분입니다. 자, 코끼리 모드일 때는 귀 모양으로 사용되어지는 파츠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본체. 자, 머리 부분부터 살펴보면은, 자, 여기 무슨 더듬이 모양이 <laughs> 있는데요. 아, 이게, 자, 뒤쪽에는 코끼리 얼굴이 보이고, 아, 이거를 이렇게 조립하면은 코끼리 코가 되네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자, 대신 이 코끼리 코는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아요. 자, 다시 더듬이를 <laughs> 펴주고, 자, 몸통 부분과 양 어깨 사이죠. 자, 뒤쪽으로 접히게끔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양팔을 쭉 올리면은, 어라. <laughs> 아, 팔이 어깨 위로 올라갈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주먹 부분 한 바퀴 뺑 돌아가고, 아, 팔이 안쪽으로만 굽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허리 부분. 안 움직여요. 자, 다리만. 자, 이런 식으로 옆차기 모양을 구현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허벅지 부분 360도 돌아가고, 자, 무릎 부분 짠, 접힙니다. 오. 자, 카봇 장난감이 은근 가동률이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점프하는 모습도 <laughs> 만들 수가 있겠고, 자, 다음은 다리 부분. 짠! 자, 다리가 이렇게 분리가 돼요. 여기 다리 하나, 중간 다리 하나, 마저 벌리면은 다리가 4개.
자, 이렇게 갖고 놀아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다리 뒤쪽을 보면은 자, 이 조인트 부분이 있어서 결합을 한 다음에 드래곤 머리로 활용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뭐 뿔 모양이랑 자, 드래곤 눈 보이죠? 자, 다리 부분을 보면은 파츠 부분을 끼울 수 있는 홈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면은 끝! 반대쪽도 꾹 누르면은 다리 부분이 완성. 오, 멋있어요. 아, 근데 이거 더듬이 부분은 약간 좀 에러인 것 같은데 머리가 안 돌아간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은 코끼리 모드부터 우선 변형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더듬이 부분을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주고 난 다음, 자, 코끼리 얼굴이 되죠? 자, 팔 부분을 앞으로 나란히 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준 다음, 자, 주먹을 한 바퀴 돌려주고요. 자, 양 어깨를 두 손으로 잡고 몸통 아랫방향으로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얼추 코끼리 모양으로 변해가죠? 앞다리 부분을 자, 이런 식으로 꺾어주고요. 자, 다음 뒷부분, 다리 부분입니다. 자, 양 다리에 부착되어 있는 파츠를 분리, 다리를 결합시켜주고 또 다른 다리를 분리, 짠! 자, 요런 모습이 되는데 그 무릎 부분이죠. 무릎 뒤쪽 부분을 꾹 제껴주면 되는데, 자, 여기 손가락 끼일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조심해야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발바닥 부분을 뒤로 마저 제껴준 다음, 자, 덮개가 등 부분에 하나 있는데, 자, 이거를 올려준 다음, 자, 여기 결합할 수 있는 조인트 부분이 있죠? 자, 결합을 시켜주면은 되겠습니다. 다시 덮개 덮어주고, 자, 뒷다리는 마저 내려주면은 그럴싸한 코끼리 모양으로 변신! 자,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자, 다리에서 분리했던 파츠들을 코끼리 머리 옆에 끼워주면은, 자, 비로소 완성! 자, 코끼리 킹다이저! 대신 코가 안 움직여요. 짠! 자, 영실업에서 출시했던 장난감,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자, 이거는 코, 아이고. <laughs> 코가 좀 자연스럽게 움직였는데, 자, 조금 아쉽죠? 아, 대신 이거는 그 맘모스예요. 맘모스. 자, 다음은 드래곤 모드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로봇 모드 상태에서 다리에 부착된 파츠들을 분리해 준 다음, 자, 양쪽 머리에 있는 장식 부분을 결합. 자, 양팔을 위쪽으로 쭉, 쭉. 자, 팔 부분을 반대쪽으로 내려준 다음, 자, 발톱이 보이죠? 자, 발톱을 제끼고 반대쪽 발톱도 제끼고, 자, 양쪽 어깨 부분을 몸통 뒤쪽으로 접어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팔 부분을 약간 올려주고요. 자, 다리 부분은 코끼리 모드와 동일하게 결합을 시켜준 다음 또 다른 다리를 옆으로 쫙! 자, 뒤집어서 다리 있죠? 자, 요걸 한 바퀴 이렇게 올려주면은 그 튀어나온 부분이 위쪽을 향하게끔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다리를 내려주고 앞으로 나란히. 자, 발 부분 이거를 자, 요런 식으로 제껴주면은 오, 드래곤 발톱이 나옵니다. 오, 자, 이게 다가 아니에요. 자, 드래곤 머리 부분을 내려주고 내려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다리가 완성되어지죠? 오, 근데 하하 아빠가 보기에는 이거 드래곤이 아니라 도마뱀 같은데. <laughs> 자, 그리고 뒷다리도 약간 돌려준 다음, 자, 아까 분리했던 파츠들이죠. 자, 이거를 펴주고 펴주고, 자, 등 부분에 구멍이 있죠? 자, 거기 부분에다가 꾹, 반대쪽도 꾹. 이야! 자, 이렇게 해서 드래곤 완성! 자, 그럴싸한가요? <laughs> 이거 꼭 도마뱀 같은데, 아이 참. <laughs> 자, 서있는 킹다이저 드래곤, 자, 엎드려 있는 킹다이저 드래곤, 하늘을 보고 있는 킹다이저 드래곤. 드래곤으로 변형이 된 상태에서는 자, 움직임이 팔다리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갖가지 포즈 변형시켜 가지고 놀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헬로 카봇에서 등장했던 드래곤 중에 골드렉스 기억하는 친구들 있죠? 자, 이것도 하하아빠가 살펴봤는데 우리 궁금한 친구는 자, 오른쪽 상단 카드 링크해드린 영상을 확인해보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골드렉스 같은 경우는 자, 머리 부분 디테일한 그 모습 볼 수 있었고, 자, 입 부분도 움직일 수 있게끔 구현을 해놨는데, 머리도 움직여요. 아무래도 킹다이저 같은 경우는 3단 변신이 가능한 기체이다 보니까 자, 이 부분 그 구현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좀 디테일도 떨어지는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네요. 날개도 안 움직여져요. 자, 날개 부분도 조금 아쉽죠? 자, 대신 골드렉스 같은 경우는 날개를 활짝 필 수가 있는데, 자, 그리고 킹다이저와 아머포스 두 가지 기체가 합체를 하게 되면 짠! 아머다이저가 완성되어졌는데, 자, 아머포스 같은 경우는 다리 부분을 분리해서 킹다이저 발 부분에다가 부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한데요. 오, 아머포스. 자, 포 부분이죠. 머리 부분과 포 부분 결합해서 플라잉 모드라고 해서 하늘을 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자, 카봇에서 뭐 이렇게 나눠봐요. 자, 아머다이저 어택 모드. 오, 자, 포 부분을 분리해서 양쪽 팔에다가 자, 방패 모양으로 변형을 해서 만들었고요. 부착을 했고, 자, 반대쪽은 자, 무기로 사용되어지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하하 아빠가 살펴본 킹다이저와 아머포스와 합체로 아머다이저까지 변형을 시켜보았는데, 자, 우리 친구들도 그 헬로카봇 시즌 1부터 등장했던 카봇들 공기화 돼가는 비중이 적어지는 게 하하 아빠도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우리 친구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하하 아빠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